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우리 이제 실비나 여러 가지 보험금을 청구할 때 보면 영수증을 받잖아요. 근데 거기 보면 가끔 전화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보험 되나요? 이렇게 해서 전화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태반이 보통 다 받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닙니다. 절대. 언제든지 전화해 주세요. 영수증에 받다 보면 우리 급여 그리고 비급여로 많이 나뉘잖아요. 그런데 비급여는 실비에서 안 된다? 과연 그런가요? 내용이 틀립니다. 급여라는 자체는 원래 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을 해주고 거기에서도 본인 부담금이 있는 것이고, 비급여는 온리 말 그대로 법정 비급여라는 게 있고 임의 비급여라는 게 있어요. 이 평가라는 거는 자체적으로 신의료기술평가위원회에서 하는 건데, 치료기술하고 이 효과성에 대해서 인정을 받고 통과가 되면 이제 말 그대로 법정 비급여가 되는 겁니다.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통과가 안 됐다. 그럼 이게 이제 임의 비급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환자분 이거는 이제 비급여예요. 그래서 보험 처리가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가 이렇게 종종 있어요. 실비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 근데 딱 그것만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럼요, 간호사님, 이게 법정 비급여인가요? 아니면 임의 비급여인가요? 요것만 물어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법정 비급여라고 하면 아무 문제 없이 지급받으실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참조하셔서 병원 내에서 비급여 관련된 얘기를 한다고 하면 이게 임의인지 아니면 법정인지. 근데 병원 자체 내에서 거의 임의 비급여로 하는 경우는 거의 극히 드문 케이스니까요. 여러분들 안심하고 언제든지 지금처럼 저한테 이제 전화 주시면 돼요. 제가 이제 <laughs> 우스갯소리로 감기 때문에 병원에 가더라도 저한테 전화하고 가세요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잘 지키시는 분도 있고, 실제로 병원 가면서 일단 다 일을 다 저질러 놓고 그리고 전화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럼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도 우리 기본적인 상식이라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 부분은 감안하고 정말 아리송할 때는 꼭, 이거 제 고객님들한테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때 전화 주세요. 그러면 알려드릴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어지간한 건 임의비급여가 나오는 케이스가 극히 드무니까, 실비를 들어져 있다면 이제 실비가 몇 년도에 따라서 언제 가입했느냐에 따라서 보장하는 범위 이런 내용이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보상하는데 큰 문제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지금처럼 설계사님 저 지금 똥 싸러 가요. 똥미 닦아야 되나요? 똥미 닦았는데 손을 씻어야 하나요? 네, 물어보시면 됩니다. 다 물어보시고, 만에 혹여 하나라도 잘못되는 부분에 대비해서 미리 해야 하니까. 실례로 그런 분도 있어요. 이건 예니까요. 예전에 그 유방섬유선종 관련해서 이게 통원 다니신 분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 실비가 2009년 7월경쯤에 들었으니까 100% 실비예요. 본인 부담금이 입원할 때는 없고 통원할 때는 5,000원, 어떤 건 10,000원 공제하고 받는 건데, 그때 당시에 질병통원비가 30만 원인데 그 여성분 유방 관련해서 유방 섬유선종 있어가지고 맘모톰 시술을 했는데, 그 당시 때 그 의료 비용이 거의 제가 알기로 600, 700 정도 됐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통원을 다녀버렸어요. 그러면 통원비가 맥시멈이 그때 당시 30만 원인데 나머지 금액은 본인이 부담해야 되나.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있으니까 입원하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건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해결은 받습니다만은, 항상 그 담당하고 있는 설계사분한테 병원에 가기 전에 꼭 얘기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오늘은 급여 비급여 중에서도 비급여 부분에 임의비급여, 법정비급여, 법정비급여에는 별 문제가 없다라는 내용 알아두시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